네, 반갑습니다. 차백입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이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들으셨으면 아셨을 겁니다. 자, 25년 11월 베이비도지코인이 바피피트의 규제 속에서도 인도네시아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유를 제가 짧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호재인데요. 인도네시아의 거물들 비밀 대규모 베팅이 있었다라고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엔 새로운 VC 벤처스 기업이 나왔습니다. 토코크립토 벤처스에 1억 토큰 투자를 했다는 내용인데 11월 1일 자카르타 기반의 토코크립토 벤처스가 베이비도지의 자산 yield pool에 1억 토큰을 투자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BNB 스캐너에 포착이 되었어요. 인도네시아 투자자들은 바피피트의 이제 우회로 BNB 체인을 통해서 매물 자산 yield를 챙기려는 전략으로 좀 보인다. 그리고 RP 규모가 대략 50 billion 달러 주문이 지금 무슬립으로 처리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총 예치 자산은 2억에서 4억 달러로 올라갈 것이고요. 가격은 대략 한 2.3배 정도 이들이 목표치를 잡고 있다는 내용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yield 연간 수익률은 일단 3% 정도로 지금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호재인데 인도덱스 wallet mini app 통합 유저로 이제 폭증이 됐다라는 내용이에요. P2E Boost 모듈 베타 rollout이 되면서 11월 3일 베이비도지가 인도덱스의 이제 wallet 내 P2E Boost 모듈을 베타적으로 성공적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IP 거래량이 이에 따라서 대략 72% 증가했고요. 이건 이전 대비 한 58% 정도 증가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도덱스의 페이 연계 시스템인데 in-game reward가 이제 인도덱스와 페이 연결되면서 builder들에서 인도네시아 전용 길드를 지금 현재 런칭 중이죠. 그리고 지역적인 이제 거래량도 급증이 되었고 자카르타, 수라바야 시장에서 거래량이 대략 78% 정도 증가가 되었다. 이에 따라서 12월 인도네시아 TVL 총 예치 자산은 한 1.5억 달러 벽을 넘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세 번째 호재인데 인도덱스의 원화 상장 임박인데 10배 거래량 폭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EDR 이제 인도덱스인데 이제 우선 pair list 힌트 포착이 되었고 11월 4일 날 인도덱스 인도네시아 포럼에서 베이비도지가 IDR 우선 pair list에 올라갔다는 내용도 포착이 되었다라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현실화되면서 인도네시아 유저들이 루피아 pair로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거래량이 대략 10배 정도 폭발할 전망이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요, 가격 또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바로 비트코인 시장이죠. 이에 따라서 인도네시아 airdrop도 2.0 정도가 이제 연동이 되면서 holder들에게 한 28% 보너스 토큰이 제공이 되고 유동성 인센티브로 참여가 유도가 되고요. 이제 밈코인 랠리 속에서 베이비도지가 좀 차별화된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상 랠리는 대략 한 88% 정도로 보고 있는데 러프하게 잡아서 저는 한 70% 정도 가격적인 상승 모멘텀이 좀 포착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호재인데 베이비도지 인도네시아의 이제 체리티 슈거가 이제 이벤트 런칭이 되었죠. 요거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베이비도지 코인으로 80달러에서 100달러 정도 수익을 보는 챌린지를 지금 현재 소셜 네트워크에서 지금 현재 입소문이 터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라는 이제 해시태그가 달린 글이 인도네시아에서만 대략 지금 한 1억 건 넘게가 지금 현재 작성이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인도네시아에서 왜 베이비도지 코인이 지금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이제 뭐 80불 벌기 챌린지, 100불 벌기 챌린지가 있는데 그 외에도 이제 베이비도지 기부 챌린지가 바이럴이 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가 성사되면서 26년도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좀 베이비도지 코인이 밈코인에서 탑자리를 좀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새로운 VC 베팅이죠. 토코 크립토 벤처스 1억 토큰 투자가 되어 있고요. 인도덱스 통합이 되면서 거래량은 대략 72% 정도 상승, 그리고 IDR 상장하면서 루피아 페어로 10배가량 거래량이 폭발이 예상이 되고, 이제 체리티 슈가의 이제 55% 연간 수익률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250만 명 정도가 참여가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55% 연간 수익률을 받아갈 수 있어요. 이거 받아가는 방법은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저희가 공지사항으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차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창 들어가 보시면요, 고정 댓글로 제가 설문조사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 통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는 이런 소식적인 내용도 중요는 하지만 현물, 업비트나 빗썸 혹은 해외 거래소에서 선물 매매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타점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한 위해서 저희가 트레이딩 팀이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서 저희 트레이딩 팀이 현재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을 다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똑같이 이제 입장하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락 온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가족분들하고 어떻게 수익을 보고 있는지 짧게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8%, 많게는 20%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백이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백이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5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